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메리트 옥션에서는 유튜브 구독자를 위한 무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. 강의 주제는 법원 경매의 매각 절차와 유의점, 우리 교육생의 투자 사례, 입찰표 작성 실습, 명도법 총 4개의 강의로 준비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유튜브에서 메리트 옥션을 구독한 사진을 캡처한 후 네이버 카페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해주세요. 이번 무료 강의는 메리트 옥션의 왕초보 경매 과정과 동일한 교육 내용으로 부동산 경매 초보 입문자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.
이 천장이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아요. <laughs>
아,
네, 차이가 많이 나요. 이 열기가 안 빠져나가요.
아, 그래야죠, 그래야죠.
그러니까 난방비가 조금 들어가는 거죠. 지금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. 물 온도가 90도로 올라가요.
아, 예.
그렇기 때문에 이 난방이 뜨뜻해질 수는 있어요.
예.
근데 이제 열기가 빠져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빠져나가니까 그렇죠.
그냥 계속 이제 또 풀로 도는 거야.
그렇죠. 네. 근데 지금은 그 효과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지금 난방을 지금 안 틀어놨는데도 이 정도 효과니까 이게 좀 지나면 이제 확실히 틀릴 거예요. 제가 그랬잖아요. 오시면 느끼실 거라고. 제가 이제 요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다 끝나면 목에만 매진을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피디 사장님도 그때 와서 다 받고 끝나고 도배지 고를 거고 바닥재 고를 거고.
아, 이게 설치할 변기예요?
네.
아, 하단에 굴곡이 없어서 이쁘네.
여기 옆에 보시면
아, 그 쌍방은. 아,
뭔 말인지 아시겠죠?
저거요.
예, 아, 예, 어,
그리고 변기가 커요. 변기가 앉으면 좀 커요. 아까 그거는 예, 제가 앉으면 그 안에 안 빠지기는 하는데.
그냥 쪼그리고 이렇게. <laughs>
우리 김 사장님 변기 보따리 장수 같아요.
그다음에 이제 세면대는 이렇게 사각.
세면대.
사각으로. 이렇게. 예. 우선 세 집 것만 갖다 놓은 거거든요.
안녕하세요, 김 사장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?
예, 잘 지냈습니다.
네, 요즘 어떻게 일 많으세요?
아, 여기 사장님 거 일하느라고 정신없습니다.
아, 우리 전체 9가구를 앞으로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 입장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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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
굉장히 저렴하고, 예, 굉장히 알차게 견적을 주셨다고 전해 들었습니다.
예. 그렇게 해드릴 수뿐이 없죠. 어차피 실거주가 아니라 투자 목적인데 제가 비싸게 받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그럼 투자자의 입장에서 고려를 해주셨군요.
<laughs> 그렇죠. 그럼요. 그럼요.
예.
대신에 완벽하게.
네. 그럼
그게 가장 컨셉입니다.
우리 김 사장님 소개 좀 잠깐 해주십시오. 카메라 보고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서 인테리어 하고 있는 동디자인 대표 김준동입니다. 안녕하세요.
메리트 옥션의 협력업체이시죠?
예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수원 등지뿐만 아니라 경기도 수도권 일원 전체, 예, 전부 다 저희 메리트 옥션에서 낙찰받으신 수강생들의, 예, 부동산의 인테리어, 수리, 보수 등을 책임져 주고 계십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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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된 이유가 뭐죠?
솔직한 얘기로 너무 많은 걸 잘못을 해놨기 때문에, 아니, 이제 그 전에 이제 했던 분들이 너무 잘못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그거 뒷수습하느라고.
잘못을 해놨다니 무슨 말씀을? <laughs> 아, 이전 소유자가. 예, 이전 소유자를 약간 추적을 해봤더니, 예, 근린상가를 근린주택으로, 예, 개변조하면서 용도 변경했어요.
<laughs> 예, 예,
예, 그런 통해 우리 김 사장님이 가장 강조하셨던 단열재가 보강이 안 됐다.
예. 그렇죠.
예, 그래서 굉장히 임차인들 입장에서 추웠을 것이다.
그래도 이제 보일러를 세게 틀면 안 춥겠죠.
비용이 만만치 않으니까.
근데 뭐 비용이 뭐 이렇게 되면 뭐 석유보다도 더 나왔을 거니까 그 정도는 들어갔을 거예요. 아마 그렇게 따뜻하게 살려 그러면 암만 가스라 그래도 70만 원 이상 나왔을 거예요.
우리 김 사장님 겨울에 그 댁에서 홀딱 벗고 주무시나 보다.
아우, 저는 3만 원 이상 내본 적이 없거든요.
<laughs> 그렇게 된 비결이 뭐예요?
<laughs> 이제 저희는 이제 제가 고를 때 아파트 중간 세대를 골랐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열도 많지만 중간에서 다 난방을 하기 때문에 외부가 사시만 있는 거죠. 그래서 사시를 좋은 걸 하니까 솔직한 얘기로 살짝만 틀어놔도 방이 짤짤 끓어요.
김 사장님이 지금 말씀하신 아파트도 경매로 낙찰받으신 거죠?
예. 맞아요.
<laughs> 김 사장님 댁만 자재를 좋은 거 쓰신 거 아닙니까?
<laughs>
우리 소비자 의뢰인한테는 대충대충 해주시는 거 아니죠?
아니요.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<laughs>
그렇게 하면 안 되고, 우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비자들이 참 모르고 넘어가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
그러니까 뭐 사시를 고른다 그러면 유리 두께만 생각을 해요. 뭐 16mm다, 22mm다, 뭐 24mm다.
음, 음, 음,
근데 24mm랑 16mm랑 유리 차이 가격이 금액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사시를 어떻게 쓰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외부에는 바람막이가 좀 더 가고 꽉 끼는 바람이 안 들어오는 거, 그런 사시를 써야 되고, 소음 방지랑 단열재지 그게 단열재는 아니에요.
음.
근데 예, 불날 때 이제 그 불이 안 붙는 재질을, 예, 방염제 비슷한 건데, 그 석고보드는 그래서 쓰는 거거든요.
단열재? 단열재는 뭐죠? 음, 방염제 비슷한. 음, 음, 음,
어? 목재가 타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라고 이제 해놓은 건데, 여기는 단열재를 하나도 안 집어넣고 석고보드랑 그런 걸로만 다 한 거죠.
음. 그러면 이 현장에서 우리가 주력으로 신경 써야 될 거예요. 단열이 최우선이군요.
단열이 최고였었죠.
예. 아무래도 임차인 입장에서도 만족스럽고, 뭐 난방비도 좀 적게 나오고, 예.
그렇죠. 그렇죠.
또 그럼 김 사장님 총 9가구를 지금 인테리어를 해야 됩니다. 아시다시피. 예, 그러면은 지금 한 가구당 전용이 이게 한 20평 정도 되죠.
예, 20평 정도 됩니다.
예, 그러면은 한 가구당 인테리어 마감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
뭐 한 일주일 정도 사이, 예.
일주일 정도. 그렇게 시간이 좀 어떻게 보면은 많이 걸린다고 할 수 있는 건데, 예, 그런 이유가 단열 때문에 그런가요?
그렇죠.
단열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.
예.
그 외에 이제 우리가 싱크대 같은 경우는 뭐 상판을 또 교체하거나 테이핑 작업도 새 집처럼 이제 참 이쁘게 잘 나오겠군요.
예. 그렇죠. 예. 예. 인테리어라는 게 이제 어떤 자재를 쓰냐에 따라서 금액이 틀려지지만 제일 중요한 게 색깔 배치예요.
음,
응? 이 색깔 배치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.
최대한 어떤 그 적은 금액의 투자로, 예, 효과를 최대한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가자.
그렇죠. 그렇죠. 그런 식으로 가자는 게 제 주의예요.
예, 예.
조금이라도 좋은 거, 조금이라도 독특한 걸 써드리고 싶은 게 이제 또 인테리어 하시는 분 마음이고, 잘 빠질 수 있게.
음, 예.
그 다음에
아무래도 그 단열재가 촘촘히 들어감으로써 여름에 어떤 그 냉방에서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
예. 그렇죠.
예, 예. 외부열을 차단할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 단열재라는 게 난방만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이제 뜨거운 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여긴 또 시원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.
선생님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 저희한테, 예, 앞으로 그 우리 회원들한테 어떻게, 예, 공사 의뢰가 가면,
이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인테리어를 대변해서, 인테리어 업자를 대변해서 할 수 있는 얘기는 이제 너무 싸다고 좋은 거 아니고 너무 또 비싸다고 좋은 거 아니고 자기에 맞는 업체를 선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
음, 네.
그 다음에 제가 메리트 옥션 지금 이 유튜브에서 약속할 수 있는 거는 거기 회원들에서 저한테 의뢰를 주면 뭐 제가 뭐 실측을 가거나 아니면 공사를 하거나 그 차후 AS는 제가 책임지고 해드릴 수 있는 거고, 이게 이제 대부분 보면 이제 AS라는 게 저는 그래요. 소모품에서 나요.
쉽게 얘기하면 수도꼭지, 전등 뭐 이런 거에서 나지 뭐 결로 뭐 이런 거에서 나본 적이 거의 없어요.
음, 음, 네, 네,
소모품 말고는 제가 그거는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.
네.
예.
부탁드립니다.
예.
만약에 그 우리 교육생이 그 투자한 부동산이 투자용이냐 아니면 실거주용이냐, 네, 거기에 따라서 이제 예, 의뢰인하고 잘 협의하셔가지고 혹시나 뭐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는데 그런 일이 없길 바라지만 우리 김 사장님 그 공사하시다가 공사 비용을 못 받게 되면 유치권을 제가 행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상부상조합시다.
예. 그렇죠. 거기에 따라서 금액은 틀려지죠. 예. 음. 아, 그래요? 아, 저 알겠습니다.
예, 앞으로 잘 마무리해 주시고 예,
예. 제가 요거 다 끝내놓고 한 세대 두 세대 끝내놓고 요게 총 비용 얼마 들어갔는지까지도 제가 오픈할 수도 있어요.
예, 거래합시다.
예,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.
예.
그 금액에 그 정도 퀄리티가 나왔다 그러면 단열까지 다 포함해서 아마 깜짝 놀랄 거예요.
네, 아, 예.
아, 고맙습니다. 한번 지켜볼 거예요.
아우, 그럼요.
예, 저도
꾸준히 봐주세요.
네, 기대하겠습니다.
<laughs>
우리 예, 김 사장님한테 그 도움이 꾸준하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아, 엄청 받고 있고.
그렇죠.
네.
지금 이게 인테리어 재밌어요. 이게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나왔을 때 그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.
아.